자, HBM의 아버지로 불리시는 분입니다. 김정호 카이스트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HBM의 아버지로 불리신다고 저희가 해서 모셨는데 왜 그렇게 불리시는 거죠?
네. 제가 거꾸로 질문이 있습니다. 이 방송하고 맞는지 모르겠지만 공장장님은 HBM 얘기를 들어보셨습니까?
기사로 많이 접했고 제가 알고 있는 거는 디램을 여러 겹으로 쌓아가지고
네. 혹시 뭐 전공을 이과로 하셨나요? 잘 아시는. <laughs>
그래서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는, 그래서 AI는 꼭 필요하다. 여기까지.
맞습니다. 예, 거의 핵심입니다.
그죠?
예.
제가 여러 분야를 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굉장히 핵심적으로 잘 표현하고 계십니다.
<laughs>
예.
그거죠.
네.
근데 교수님이 어떻게 HBM 아버지가 되지?
아버지라고 표현한 건 좀 과하긴 한 것 같은데요.
예.
한 2001년부터 한 25년간 HBM만 연구를 했고, 그 석박사 학생을 한 100명 배출했고, 처음에는 이게 이렇게 상품화로 크게 성공할지는 몰랐는데, 생성인공지능이라고 챗GPT가 등장하면서 지금 우리 산업의 AI 외교, 국력의 가장 큰 중요한 요소가 됐고요.
20년 이상. 젠슨 황이 한국으로 달려온 것도 이 HBM 그 반도체가 필요한데 그걸 우리나라가 거의 세계에서 제일 잘 만들고 많이 만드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네, 젠슨 황이 오늘도 주가가 오르는 얘기가 좀 아마
선생님? 25년이면 아버지가 맞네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데 그래서 자나깨나 이제 HBM만 생각하고 있고요. 그런데 전 세계에서 HBM을 연구하는 연구실은 저희밖에 없습니다.
아,
그러고 전 세계 HBM의 시장을 거의 90%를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아하.
그 HBM 없이는 GPU도 뭐 없는 찐빵, 앙꼬 없는 찐빵 비슷합니다.
그렇구나.
그게 최근에 이제 젠슨 황이 그걸 깨달아서 왔다 가는 것 같고요.
한국에서 다 공급받아야 되니까.
예, 그래서 멈출 수가 없다. 제가 하여튼 그 10년 전부터 HBM이 중요하다.
예.
이게 이제 우리나라 주가를 올린다, 기업에 성공한다.
그 말씀 맞으신 거예요.
예, 했는데 믿고 주식 투자한 분들은 거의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를 잘 믿지 않으시는데 저희 가족들도
가족들도.
사실 집에 퇴근하면 HBM 얘기하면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러니까 한화 야구를 본다든가 뭐 나는 솔로 본다든가 이렇게 하는데 작년부터 저희 가족들도 유튜브 보더니 아빠 뭐 HBM 해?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아버지, 야, 아버지 25년째 하고 있다, 야. <laughs>
왜냐면 그래서 이거 이제 시장에서 알아주는구나. 그럼 이제 딴 거 해야 되겠다고 하고 이제 출발하는 게 HBF입니다.
예.
근데 HBM은 D램을 쌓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저도. 예.
예. HBF는 낸드 플래시라는 메모리를 쌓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AI가 우리 챗GPT 쓰면 단어를 쭉 쏟아내잖아요.
예.
그동안 수천 번 GPU하고 계산하는 장치하고 HBM 메모리 사이에 데이터를 주고받아야 돼요.
예. 그렇겠죠.
그게 우리가 단어가 하나하나씩 쏟아 나오는 속도가 그게 결정하는 거예요.
그렇겠죠.
그래서 미래 인공지능은 이제 영화도 만들고 또 동시에 AI 에이전트라 그래서 막 거의 저희 비서 역할 같은 역할을 다 하게 되는데,
요즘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야, 진짜 개인 비서가 생긴 것 같다. 예.
예, 근데 그 에이전트, AI 에이전트 때문에 이제 앞으로 그 AI 버블이 꺼질 수 있느냐, 아니냐, 거기 핵심이 있는 건데요. 근데 이제 인공지능 사이즈가 점점 커져요. 그러니까 HBM 용량만 갖고 안 돼요. 그래서 이것보다 용량이 더 큰 다음 세대 HBM은 뭘까? 용량이 한 10배는 돼야 돼요. 그게 이제 HBF인데 낸드 플래시는 D램과 달리 용량이 한 10배쯤 됩니다. 그 발상의 전환인 거죠. 지금 인공지능의 발전 단계로 보면 이 메모리가 딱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HBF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샌디스크라는 세 개 회사가 지금 전력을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발상은 똑같은 거네요. D램을 쌓자라고 발상을 처음에 하셨고 그게 실제로 이루어졌고 그 연구를 20년 전부터 하셨고 그 덕분에 삼성과 SK가 전 세계 90%를 여기서 만들어내고 있고 그래서 아버지라고 불리시는 거고 근데 그 말을 가족들도 믿지 않아가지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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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지금 요즘도 믿지 않는 것 같아요.
아버지라고는 밖에서 불리시는데 그런데 이제 여기는 왔고 그 다음 단계는 뭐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랜드 플래시를 쌓자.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조금 더 전문적인 이야기를 드리면요.
예.
우리가 이제 AI를 이제 미래에 쓴다면 에이전트를 이제 핸드폰에 깔아서 쓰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쟤와 똑같은 비서가 거기 있는데
그러니까 PC가 아니라 휴대폰에서.
휴대폰, PC에 쓸 수도 있지만 실제로 AI를 제공해 주는 건 AI 데이터 센터라고 수십만 대 GPU하고 HBM 있는 거기서 공급을 해주는데 이제 뭐 의사 인공지능, 뭐 법률가 인공지능, 뭐 교육자 인공지능 여러 개의 에이전트들이 연합해서 우리한테 제공을 합니다. 그러려면 하여튼 여러 개의 학습도 해야 되고 그걸 동시에 수억 명한테 공급하려면 엄청난 메모리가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는 생각은 뭐 안 나지만 우리가 메모리 강국 아니에요? 알고 보니까 메모리가 AI, 우리나라 AI 산업을 살린다.
어떻게 우리가 강국이 됐는지 생각 안 나시는데 어쨌든 지금 강국은 예.
아니 그거는 이제 국제정치 속에서 일본으로 갔던 게 한국으로 오고 또 파운더리는 대만으로 가고 그런 어떤 재편적인 또 측면이 있습니다. 국제정치적인 측면.
근데 메모리는 우리가 전 세계 최강국이죠.
네, 그게 이제 조금 열심히 일하는데 돈은 안 되는 이런 제품이에요.
원래는.
네, 그러니까 PC 시대나 이럴 때는 메모리 PC가 한 100만 원 하잖아요.
예.
그럼 메모리 가격은 몇만 원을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럼 값싸고 성실하게 빨리빨리 만들어주는 데한테 왔는데,
그래서 떼줘서 한국이나 해라 이렇게 된 것이나 마찬가지다.
근데 이제 우리 열심히 해서 꾸준히 이뤄왔는데 AI 시대에는 그게 GPU보다 더 중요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거기 굴러온 거죠.
요즘 메모리 가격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말 드려도 시청자 여러분 믿으시는 분은 믿겠지만 또 10년 내에 뭐 한 10배도 더 매출액이 오를 것이다.
그래요?
AI factory, AI 데이터 센터는 메모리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메모리, GPU는 발전이 거의 멈춰지는 경향이 있어요. 제 판단에는.
아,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젠슨 황이 마음이 급한 거죠. 그러니까 한국에 와서 치킨도 먹고 이렇게 하는데 메모리 수요가 더 증가하는.
오케이. 치킨도 먹고. 그러니까 계산을 아무리 빨리 한들 데이터가 왔다 갔다 빨리 해야 되는데 그게 메모리다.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 어렸을 때 학교 교실에 주산학원 다니는 학생들이 있어요.
예.
그럼 칠판 가득 쓴 숫자 덧셈을 몇 초 만에 다 해요.
그런 친구도 있었죠.
근데 사실은 더 시간 걸리는 건 칠판에 쓰고 지우는 시간에 더 걸려요.
맞습니다.
그럼 그게 메모리고.
아, 그게 메모리다.
그래서
계산은 순식간에 되지만,
제가 한 게 칠판을 그러면 여러 층 쌓아놓고 계산하는 동안 미리 써놓자. 그게 이제 제가 2000년대 초반에 발상이었습니다.
아, 그게 HBM이고,
그러니까 지금의 반도체의 발전은 무어의 법칙이라고 해서 점점 어떻게 좁은 공간에 2차원적인 공간에 많이 넣느냐, 그걸로 지금 승부를 걸어왔고 거기서 TSMC가 승자가 됐던 거거든요.
예.
저는 그래서 반란을 꿈꿨죠. 이거 그러니까 그때 이제 제가 서울과 대전을 많이 갔다 오면서 판교하고 정자동 옆을 지나니까 자꾸 오피스텔이 올라가는 거예요. 저 비싼데 왜 살아야 되냐. 요즘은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아 그러면 쌓자. 그런데 그래서 이 서울의 땅이 좁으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대박이 난 게 그 반도체는 싸야 되는 패러다임이 있었는데 저는 반란을 꿈꿔서 고층으로 쌓고 비싸게 팔자 그래서 HBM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교수님, 카이스트에서 인기 좋으시겠어요, 학생들한테.
저희 학생들하고는 진짜 진짜 재밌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복잡한 AI든 반도체든 모든 게 이렇게 단순하게 보고 관점을 가지고 은유할 수 있으면 창조성이 생깁니다.
예. 원래 physical AI 얘기도 하고 젠슨황 얘기도 하고 그렇게 해가려고요. 교수님 이제 다시 모시려고요.
여기 제가 오고 싶다고 자주 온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이렇게 재밌게 반응해 주시니까 오겠습니다. 지금 오늘은 이제 기술과 산업 경제적인 측면 얘기하는데, 근데 <laughs> 더 중요한 게 교육이 바뀌어야 됩니다.
예. 예.
AI 시대에.
어떻게 바뀌어야 됩니까?
지금 사실 질문하면 AI가 다 답해 주잖아요.
맞습니다.
학교에선 그거 외우고 시험 보느라고 모든 에너지를 다 쓰잖아요. 외워서 암기하게 하잖아요. 100점 100 AI한테 지능 교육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AI 시대에 우리가 피지배자가 안 되려면 AI를 넘어서야 되는데 지금 AI의 노예로 만드는 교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근데 우리나라 문제가 아파트 다음으로 교육 문제가 심각한데 아무도 이 얘기를 지금 안 꺼내고 있습니다.
AI 교육이 바뀌긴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런 얘기는 좀 더 해보고 싶습니다.
그 얘기 해주셔야 될 것 같은 게 실제 AI가 초기에 막 등장했을 때 이것은 단순 놈으로 없어질 것이다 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 전문 분야들 프로그래머부터 없어지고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신입 단계에서부터 전문가까지 단계를 다 이 AI 비서가 해주는 거예요.
네.
에이전트가. 예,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AI가 등장하면서 우리가 노동의 권리가 사라질 99% 위험성이 있다.
IT 쪽에서.
그러면 AI를 잘 다루는 기업과 국가와 개인이 세계를 지배하게 된다 이렇게 보는데 99% 사람들은 이제 시키는 대로 하게 돼 있는 거예요, AI가. 그러면 그렇게 지배당하지 않고 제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고민이 필요.
그렇죠.
그럼 우리 교육 방식도 지금은 그냥 시킨 일 잘하는 사람 교육시키는 거잖아요. 사실 정답 있는 거 열심히 그거 본질적으로 큰 위기가 올 것 같습니다.
네.
사실은 뭐 핸드폰이나 이런 데 찍어서 나오는 숫자만 있을 뿐이지 돈 자체도 본 적이 없잖아요.
맞습니다.
숫자로만 가상적으로 있는 거예요.
점점. 예.
예.
회사에서 통장으로 넘어가고 통장에서 내가 카드로 쓰지 현금을 본
그것도 이제 가족이 주로 하고 우리는 그런 권리도 잘 없긴 한데.
가족이.
근데 이제 AI가 등장하면 또 문제가 세금을 안 내요.
어떤 의미입니까, 그 말은?
우리 인간은 세금을 내니까 인프라도 구축하고 뭐 사회 균형도 맞추고 국방비도 쓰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돈을 벌면 세금을 내죠.
AI는 AI한테 세금을 걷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AI 세.
네. 그리고 AI가 전기를 너무 쓰기 때문에 그 전기가 생기는데 뭐 원자력이든 태양광이든 신재생이든 화력 발전이든 뭔가 다 완벽하지는 않잖아요.
아, 그렇지.
그런 게 이제 국가 세금으로 보존하고 뭐 이런.
없던 존재가 나타난 거예요.
네, 네.
그 없던 존재를 어떻게 다룰 줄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현재.
참 어려운 게 그러면 AI를 알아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AI는 수학 덩어리입니다. 그 학교 다니실 때 수학 좋아하셨나요?
싫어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예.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능성이 있습니까? <laughs> 살아남을.
수학 행렬 벡터를 열심히 배워야 되는데 그게 교과 과정에서는 좀 빠졌죠.
빨리.
AI 공장, 여기는 뉴스 팩토리인가요?
예, 예.
공장이라는 이름은 누가 지었나요?
제가 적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AI도 공장의 개념이 중요합니다.
공장.
대량 생산, 대량 소비. 예, 그래서 AI 데이터 센터라는 단어보다는 AI 공장이라는 표현이 더 정확합니다.
교수님, 바쁘시겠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시간을 내주시면 저희가.
작가님하고 <laughs> 얘기해 보겠습니다. 근데 진심이면 나오겠습니다.
자, 아, 진심입니다.
진심이고.
예.
구독, 좋아요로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